네, 김혜영입니다. 오늘은 좀 푸념을 좀 해볼까 합니다. 제가 살아오면서 이런 푸념을 사석에서는 좀 해봤는데 <laughs> 이게 그래도 우리 유튜브에서는 한 번도 안 해봤던 것 같아요. 우리가 유불도에서 보면 유가의 핵심은 유가는 <clears throat> 치세지학이라고 하거든요. 치세지학. 이 세상을 다스려 가는 학문이에요. 그러니까 정치 그냥 이 유가를 한마디로 하면 세상을 다스리는 학문. 그러니까 이 다스린다는 것은 다 살리다 해서 왔거든요. 다 살리다. 그러니까 세상을 다 살려가겠다라고 하는 학문이에요. 그러니까 그냥 정치 철학이에요. 한마디로 그냥 정치 철학. 이 불가는 이 치심지학. 계속 제 유튜브를 보신 분들이 여러 번 했으니까 다 아실 텐데, 마음을 다 살리는 거야. 마음을 다스리는 학문. 그러니까 마음 공부하는 거야. 이 유가는 정치 철학이고, 이 불교는 이 마음을 닦는 철학이죠. 마음 공부하는 철학. 그러면 도가는 이 치신지학이에요. 치신지학이라고 그래. 치신지학. 몸을 잘 다스리는 학문이에요. 그러니까 몸이 깨구락지 된다. 끝이야, 끝. <laughs> 몸이 있어야 돼, 몸. 그래서 몸을 굉장히 중시합니다. 이 도가는. 그래서 이 도가에서 가장 중시하는 게 일단 몸이 건강해야지. 이 몸이 아프다. 몸이 마탱이 간다. <laughs> 그러면 끝나는 거야. 그래서 몸을 굉장히 중시하는 거예요. 제가 그동안에 그나마 이제 젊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, 좀 또 유교 철학, 요즘부터 전공은 오리지널 이걸 했고, 공부를 또 이거 하고 있지만, 그래도 정통으로 따지면 제가 이제, 유가 철학인데, 어떻게 보면 이제 정치 철학을 계속 한 거죠. <clears throat> 그러다 보니까 몸에 대한 공부를 덜 한 거예요. 몸에 대한 공부를. 그래서 몸이 조금씩 아프거나 그러면 가서 병 가서 링겔 맞고 비타민 주사 맞고 이렇게 살았어요. 그래 이제 그러다가 물론 동양은 이제 우리 유불도를 다 해야 되니까 이제 이런저런 공부를 이제 나름 했지만, 나이가 이제 환갑이 지나고 이렇게 보니까, 아, 여기저기 다 아픈 거예요. 여기저기 다 아파. 야, 그래서 과거에는 그 누가 아프다더라, 누가 병이 걸렸다, 뭐 심지어는 뭐 누가 돌아가셨다 그러면 뭐 다 애도하고 가서 뭐 슬퍼하고 뭐 위로해주고 막 이랬는데, 사실 굉장히 저 스스로한테는 공감이 덜했어요. 저는 그런 상태가 안 올 거다 뭐 이런 거 했지. 그러니까 그만큼 젊었었다는 거죠. 젊었으니까 그런 생각을 한 거죠. 어? 그 화살, 어? 쏜살이라고 하지 않습니까? 쏜살? 크게 딱 쏘면 그냥 얼마나 빠릅니까? 그렇게 빠른 것 같아요, 세월이 정말. 저도 이제 그 나이가 된 거야. 환갑이 지나고 보니까 아, 여기저기 다 아픈 거예요. 그리고 뭐 작년 같은 경우는 또 정말 죽었다 살아나고. 그래서 요즘에는 막 잠 잘 때 내일 아침에 눈이 떠질까? 근데 눈 뜨면 사는 거고 눈 못 뜨면 죽은 거지 뭐. 그러니까 이제 지금 살아있는 거고, 아침에 눈 뜰 때마다 아, 살아있네. 존재를 막 인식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자각하는 거지. 아, 살아있다. 원래 이렇게 살아있다 죽어 눈을 뜰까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되거든요. 근데 이 도가에서도 얘기하는 게 끊임없이 혼돈 얘기하면서 인식하면 안 된다라고 끊임없이 얘기하거든요. 인식하면 안 된다. 몸을 인식한다는 것 자체는 뭐예요? 살아있는 거를 인식한다는 건 뭔가 병이 들었다는 거거든. 그러니까 병이 안 들어. 몸이 건강해. 그러면 살았는지 죽었는지 몰라. 그냥 움직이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저도 모르게 벌써 이제 잠 잘 때 생각하고 아침에 일어나면 눈 떴다는 걸 인식하고 막 그러잖아요. 그러니까 아, 많이 늙었구나. 이제 조금 뭔가 해볼 만한 나이, 또 뭔가 재미를 느낄 만한, 의미를 찾을 만한 나이가 되니까 몸이 이제 굉장히 여기저기 다 아픈 거예요. 아, 그래서 아, 이게 삶이라는 게 별거 아닌데 너무나 내가 열심히라기, 이건 좋게 얘기할 때 열심이고 좀 나쁘게 얘기할 때는 멍청하게 살았구나. <laughs> 아니 중간에 좀 이렇게 쉬었다 쉬었다 그러면 한 20년만 한 번씩 뭔가 한 2년 3년 쉬었다가 또 한 20년 지나서 한 2년 3년 쉬었다가 이렇게 와야 되는 건데, 10살부터 사회생활 시작해가지고 33살에 20년 동안 응? 사회생활 이것저것 하고 또 33살에 또 공직자가 돼가지고 60살까지 또 27년 동안 그냥 뭐 댕댕대고 살았고, 60살부터 지금 3년 됐잖아요. 그러니까 또 나름 계속 뭐 쉼이 없이 그냥 움직여 왔단 말이죠. 그러니까 이 몸이 그냥 이게 피로도가 가중이 돼가지고 막 다 이게 쌓인 거지. 쌓이고 쌓여가지고 그냥 몸이 여기저기 다 아픈 거야, 그냥. 뭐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어. 너무너무 아프니까. 그래서 이제 저보다 나이가 좀 더 들은 선배들 이렇게 보면, 그리고 또 얘기하는 거 보면 전부 <laughs> 건강 얘기야, 건강. 다들 이제 마탱이 간 거야. <laughs> 그래서 엊그저께 어떤 선배는, 아니, 여러 명 뵀는데, 동창회 갔으니까. 근데 뭐 어떤 선배는 뭐 췌장암이 걸려가지고 이제 겨우 지금 살아나가지고 지금 살고 있고, 뭐 하루에 10,000번씩 걸으면서 살아나가고 있고, 어떤 선배는 전립선 암으로 해가지고 수술해가지고 지금 겨우 살았다고 그러고, 또 한 선배는 그냥 신장으로 해갖고 죽다가 지금 살아났는데, 예? 자기들이 이렇게 보니까 노인의 연령을 65세로 해놨잖아요. 만 65세. 야, 그거 기가 막히다는 거야. 그 나이 전후로 해가지고 몸이 다 아프온다는 거야. <laughs> 그러니까 노인이 그냥 노인이 아니다. 야, 그게 참. 그래서 그걸 너무나 많이 이제 공감이 되고, 과거에는 누가 아프다, 누가 돌아가셨다 그러면 전혀 뭐 남의 얘기, 뭐 남의 세상 얘기라고 생각했는데, 그게 저한테 이제 바로 왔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뭔가 좀 삶의 의미를 찾고 뭔가 재미를 느끼고 이렇게 좀 하려고 하는데 이게 이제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야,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해 주는 사람들이 과거에는 그만큼 이제 들을 제가 기회도 없었으니까 요즘은 이런 이제 상대적으로 여유가 생겨서 이제 이런 얘기도 하지만, 우리 젊은 친구들이 이런 걸 자꾸 보면 뭔가 도움이 될 수 있는, 그 60대 중반쯤 되면 다들 몸이 이렇게 시원찮구나, 시원찮아진다. 그러니까 중간에 지혜롭게 한 20년 살고 한 2, 3년 이게 뭔가 재생할 수 있는 <laughs> 어떤 그런 시간을 삼는 거죠. 그 다음에 또 40대 되면 또 한 2, 3년 이렇게 또 재생할 수 있는 시간. 그러니까 세포도 이렇게 분열하잖아요. 중간중간에. 이렇게 분열할 수 있는 시간을 여유로운 환경을 가지고 이렇게 재생할 수 있는 시간으로 가져야지, 그냥 뭐 그냥 눈 뜨면 그냥 뭐 직업 전선에 가서 그냥 전투하듯이 막 이렇게 살아가잖아요. 대부분 막 새벽같이 일어나가지고 막 밤늦게 퇴근하고 이렇게 살아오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이제 그런 사람들이 대체로 60 중반 이렇게 되면 이제 다들 몸이 아파가지고 요 기회에 요 때에 이제 몸을 잘 관리해가지고 넘어가면 80대 중반 평균 수명이잖아요. 요즘에 80대 중반이. 그러니까 그때까지 가고, 요때 잘 못 느끼면 요때 대부분 이제 돌아가시고 막 그런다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잘 지내야 되겠다. 아주 지혜롭게 잘 넘어가야겠다. 이런 생각하면서 또 우리 후배들한테는 이렇게 다들 선배들이 고 나이 때쯤은 이렇게 피로도가 가중돼서 누구나 다 이렇게 질병에 이렇게 노정된다. 이런 것을 좀 알고 지혜롭게 가면 이것도 하나의 좀 선배로서 살아간 그런 가치, 이렇게 좀 그 힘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. 개인적으로는 좀 푸념이긴 하지만 우리 그래도 우리 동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선배님들, 또 뭐 저랑 같이 호흡하는 분들은 또 공감이 되시는 분들은 좀 댓글에다가 나도 어떤 어려운 몸에 큰 고통이 있었는데 이걸 잘 지혜롭게 넘겼다라는 좀 미담 내지는 뭐 그런 그 어떤 여정 같이 좀 공감할 수 있는 것들 좀 이렇게 조금 몇 자라도 좀 적어주시면 그래도 또 후배들이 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것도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오늘 좀 푸념하는 <laughs> 시간을 좀 삼았습니다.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